안녕하세요. 코카코인입니다. 오늘은 리플 코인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저희 채널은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료 전환이나 수수료 같은 것들 일절 없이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만 남겨주시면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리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리플이 주춤하는데 딱히 뭐 무너진 건 아니고 그냥 요런 느낌이죠. 옆으로 기어가면서 요 21선이 지금 거의 다 쫓아왔어요. 이평선과 가까운 곳에서 돌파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속도는 굉장히 빨라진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이제 제 느낌인데 다음 주부터 또다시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고요. 리플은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떤 기자 같은 경우에는 판결이 26년까지 갈 거다. 왜냐하면 지금 결국에는 이 코인이라는 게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느냐 못 들어오느냐 그것 때문에 소송 걸었는데 오히려 지금 주도권을 미국이 가져가느냐 아니면 다른 나라가 가져가느냐 지금 이런 구도로 흘러간다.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이제 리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리플의 진심인 분들만 들어오는 게 좋아요. 이제 여기서 광고하는 분들 다 내보내고 있고 전 매매를 어떻게 하느냐 그 정도 알려드리고 여기 실시간 기사들 다 모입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는 공간 리플 소통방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리플 두 글자 남기시면 리플 소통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제 영상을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는 제가 오늘 디카르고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디카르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계속 기어가다가 이번 달 들어서 상승을 시작했고요. 제가 목표 금액이 주봉 저항선이다. 여기서 끊자라고 말씀드렸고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지금 26.8% 수익을 보셨습니다. 디카르고 제가 최대 2천만 원 매수하시라고 문자를 드렸고요. 1천만 원만 매수하신 분들은 268만 원, 그리고 저를 믿고 2천만 원 모두 매수하신 분들은 536만 원 정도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네, 지금 리플 월봉이 어느 정도 되돌림 나올 자리까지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위로 뻗어나갈 수 있고요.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지금 742원이에요. 지금부터 10% 정도만 올라간다면 요 라인 터치하겠죠? 터치가 아니라 제가 볼 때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리플을 지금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주봉 흐름을 보면 이렇게 흐름을 완벽하게 탔는데 또 지금 방구석에 키보드 워리어들 있죠. 밖으로 나오면 말 한마디 못할 거면서 키보드 두드리면 내가 왕이다 하는 애들. 지금 요거 요만큼 떨어졌다고 난리 났어요. 그런데 요것도 다시 올라갈 거고요. 만약에 선물 매도 지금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무조건 꺾으세요. 이거 다음 주에 무조건 터집니다. 리플 터지면 여러분들 계좌도 터져요. 매도 생각하시는 분들 무조건 다 죽을 거예요. 지금 리플 무조건 올라갑니다. 네, 오늘 리플코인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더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매도 타점 등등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카톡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보다 자세한 상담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